네, 안녕하세요 투자자분들. 자, 어서 오십니다. 또 오늘 매매 전략 또 같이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어제 국내 증시에 이어서 네, 미 증시도 어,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지만 그래도 또 하단 지지력은 또 지켜주는 모습이죠. 거의 어, 올해부터 계속 네, 반복되고 있는 이런 박스권 하단에서는 어, 좀 지지력을 확보하면서 네, 다시 또 어, 상단까지 좀 붙여놓는 네, 모습입니다. 어, 나스닥 역시 네, 최근에 이제 추세를 네, 계속 좀 지켜주는 모습인데, 역시 좀 기술 성장주들 랠리가 네, 그 긴축 기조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네, 작년과는 다른 네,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들이 네, 이번 네, 단기 조정에도 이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슈로는 이제 어제 방송에서도 이제 그, 네, 말씀을 좀 드리고 왔지만, 일단 오늘 저녁에 네, 그 발표가 있을 네, 씨피아이, 네, 여기에 좀 주목을 이제 하고 있는 분위기죠. 어, 일단 유월 씨피아이가 이제 전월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상승, 네, 전년 동월 대비 네, 삼 점 일 퍼센트 네, 상승할 거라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제 그 씨피아이도 그렇고 뭐 피피아이도 그렇고 또 연준 선호하고 있는 피씨이도 그렇고 이런 물가 지표는 네, 확실히 네, 정점 통과, 네, 둔화, 어, 추세가 이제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제 아직 그 근원 씨피아이는 확실하게 뚝 떨어지지는 않았지만, 이, 어, 더 큰 문제는 네, 여전히 탄탄한 고용이라든가 뭐 경기 지표, 뭐 실업률 등 네, 이런 쪽에 어, 시장은 더 무게중심을 두고 있다. 자, 그리고 일단 지금 보시면은 연준은 네, 계속 이제 칠월 이십오 비피 인상 가능성이 뭐 구십 퍼센트대이니까 네, 기정사실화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네, 시장은 충분히 네, 반영이 된 상태입니다. 이제 중요한 부분은, 어, 우리가 한두 달 전만 해도 이제 금리 인하를 언제 할 거냐, 이제 그거를 따지고 있었거든요. 십일월에 할 거냐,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거꾸로 바-, 음, 거꾸로 백팔십 도 좀 전환된 분위기에서 네, 몇 번을 도대체 더 추가 인상을 할 거냐, 걱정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지금 네, 시장이 다른 추가 상승 동력도, 어, 찾지 못하면서, 어, 좀 더딘 네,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우선 칠월에 한번 네, 인상을 할 거고, 네, 기정사실화이고, 지금 이제 요 자료를 한번 살짝 보시면 장중에 다시 한번 좀 네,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마지-, 요번이 네, 칠월이 마지막 금리 인상일 거라는 네, 그 기대감은 여전히 네, 형성이에요. 뭐냐면 이제 구월 그리고 십일월까지 한 번 더, 네, 또 두 번 또는 네, 이런 금리 인상 가능성은 이제 희박하다는 건데, 지금 여기 오른쪽 표 보시면 일단 그 물가 지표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계속 네, 그 둔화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네, 십일월까지 팔월, 구월, 시월 한 삼 개월 정도 동안 이런 추세가 지속되면, 그러니까 말 그대로 디스인플레이션이죠. 네, 인플레이션 둔화 추세가 지속되면 네, 연준의 금리, 추가 금리 인상 명분도, 네, 명분도 이제 감소된다. 반대로 말하면 이제 미 연준이 계속 세게 매파적 발언으로 일관된 네, 그 유지를, 유지를 하고 있는 거는 역시 지금 말씀드린 그 삼, 사 개월 동안 이런 추세가 지속되기를 이제 그 희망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십 년물 국채금리가 다시 한번 또 사 퍼센트까지, 사 퍼센트 위로 네, 올라온 점을 봤을 때 이렇게 추가 금리 인상을 하면 네, 또 연준 입장에서도 금융 리스크라든가 또 경, 신용 경색 네, 이런 부분들도 이제 부담으로 작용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어, 따라서 지금 이제 팔월, 구월, 시월 이, 이, 삼 개월 동안에 또 물가 지표라든가 네, 여러 또 네, 매크로 또 지표들을 이슈들까지 네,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네, 칠월이, 네, 칠월이 어, 사실상, 네, 사실상 마지막 네, 금리 인상, 네, 금리 인상일 거라고 이제 시장은 보고 있습니다. 좀 이런 부분들도 있는데 우선 지금 보시면 네, 명목금리는 이제 계속 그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지만 이제 물가 상승률이 둔화되면은 명목금리에서 물가 상승률을 뺀 네, 실질금리는 이제 상승하기 때문에 그 연준, 연준의 의도대로, 네, 연준의 의도대로, 어, 그 명목금리, 명목금리 대비 이제 실질금리가 더 올라가서 네, 이런 기조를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어, 지금 칠월이 마지막 네, 금리 인상 단계라는 부분들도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는 이제 기대를 할 수 있는 네, 그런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섹터, 어제 섹터별로는 이제 국내 증시가, 어, 요약을 하자면, 그쵸, 우리 이천오백 선, 네, 그리고 팔백오십 선, 네, 반복된 네, 조정은 좀 불편하나, 네, 하단 지지력은 또 요번에는 확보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어, 박스권 상단, 네, 그리고 전고점에서 다음 구간으로 네, 넘길 힘이 없, 힘이 없는 거지 더 추가 하락으로 네, 그, 어, 다시 또 추세 전환한, 전환할 악재가 나온 건 아니었습니다. 특히 이제 최근 네, 어제를 제외한 칠월 십일까지 한 사, 오 거래일 동안의 기간에, 어, 그 투매 가까운, 네, 매도세는, 네, 투매 가까운 매도세는 이제 새마을 금고발, 네, 그 금융 리스크 우려, 네, 이것 때문인 거거든요. 따라서 지금 보시면 어제 다시 한번 기관이 반, 기관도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네, 외국인도 저가 매수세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그렇죠? 코스닥도 다시 한번 네, 팔백오십 선을 네, 지켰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반복된 겁니다. 지금 유월부터 해서도 이렇게 급등락이 한 번, 네, 그 다음에 두 번, 네, 그 다음에 세 번입니다. 오월 큰 조정까지 합하면 이 정도이고, 지금 계속 지지부진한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상승할 때는 또 에코프로 등 시총 상위 이차전지만 올랐고, 이래서 지금 실질적으로는 한번 좀 각도가, 그죠? 오월에 한번 크게 꺾였고, 네, 유월에도 한번 이 정도로 꺾, 한, 한두 번씩 이렇게 꺾였어요. 그죠? 그래서 대부분의 어떤 종목들, 네, 섹터별의 흐름, 그러니까 그 이차전지랑 반도체 주도주 아니고서는 다 이 정도의 흐름까지, 그러니까 팔백 선 초반 라인까지, 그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낙폭 과대 수준까지 이제 내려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달러 환율이 다시 한번 천삼백 원 밑으로 내려오면서, 네, 어제 외국인이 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형성해줬고, 네, 그리고 어, 또 그 씨피아이 둔화 기대감까지 일단 형성되면서 일단 말 그대로 그냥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이제 섹터별 흐름으로는 지금, 어, 윤석열 유럽 순방, 어, 그 일정이 진행 중이라서 일단 정책 섹터가 이제 모멘텀을, 네, 모멘텀을 형성해주고 있는데, 그러니까 건설, 그러니까 재건 관련 테마와 네, 그 다음에 이제 원전 테마거든요. 어, 월요일에는 네, 재건 테마, 네, 그리고 어제는 이제 원전 테마가 움직였는데, 이제 그 아직 뭐 이 년 차잖아요. 집권 이 년 차이고, 어, 또 본격적으로 이제 또 계속 투자라든가 또 지원을 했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인 숫자가 나오는, 특히 원전 쪽에서는 이제 수주 쪽으로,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어, 반복될 겁니다, 회원분들. 그러니까 그 정책 이슈, 어, 시장에 주목받는 네, 그런 이슈들이 반복될 건데, 이제 한 가지 이제 조심할 부분은 뭐냐면, 이제 한번 또 이슈가 소멸되는 거잖아요. 확인이 된 거죠. 그래서 확인이 되면 네, 주가는 상승이든 하락이든 한번 멈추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번 네, 유럽 순방 일정, 네, 그리고 폴란드 국빈 방문, 네, 이런 이슈로 해서 네, 단기 오른 추세는 한번 멈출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일단, 어, 한두 번 시세가 나온, 그러니까 십에, 십에서 한 이십 퍼센트 사이에 한번 퍼포먼스를 보인 네, 그 재건 테마와 원전은 따라붙기보다는 오히려 보유분들 이제 한번 단기, 어, 단기 컨셉으로 한번 챙길 준비를 하는 네, 그런 전략이 필요하겠고, 어, 우선 다음으로는 역시 강섹터군들인데, 이제 이차전지와 네, 반도체, 네, 자동차, 네, 이런 강섹터군들이 역시, 어, 시장에 좀 진정되니까 수급이 가장 강하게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포인트는 역시 어제와 같은 수급이 이, 삼 일 정도 네, 지속이 돼야 네, 실질, 어제까지는 기술적 반등이었고, 네, 실질적인 네, 반복이 되어야 네, 실질적인 추세 전환까지로도 이제 연결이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뭐 어제 주인공은 일단 종목군으로 살펴보면 역시 금양이잖아요, 회원들. 네, 그 이차전지 네, 대장주인 금양이 네, 에코프로에 이어서 네, 신고가 랠리를 갔어요. 그죠? 그래서 보시면 이제 사월부터, 사월 코스닥 구백 선부터의 조정, 네, 조정 후에 네, 새로운 뭐 모멘텀이 새로 나왔다기보다는 그냥 진정되니까 주도주가 가장 먼저 올랐다 보시면 되, 되거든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 이차전지를 걱정하는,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 한 번 더 또 뭐 지수가 누르든 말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금양은 일단 돌파했기 때문에 항상 우리 이런 타점들 많이 제시해 드리네요. 어, 어, 이번 주 초에 피엔티라든가 네, 하나기술처럼 네, 이렇게 신고가 랠리 시작한 종목은 이제 눌림목을 네, 기다려야 되겠죠. 어디까지냐면 이제 돌파 시작점 라인, 그러니까 구만 오천 원 정도 밑까지는 네, 기다리실 필요가 있고, 이제 그 동반, 어, 리튬 관련주들의 이제 동반 상승이 나올 건데, 어제 이제 포스코 엠텍이라든가 네, 포스코 그룹주 동반 상승도 있었고, 네, 그리고 강원에너지, 네, 가격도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죠? 네, 지금 보시면 둘 다 네, 삼만 원 돌파 시에 네, 금양처럼 본격적인 전고점까지 시세가 열려있는 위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보시면은 뭐, 어, 금양에 이어서 강원에너지, 뭐 이, 어, 포스코엠텍, 뭐 하이드로리튬, 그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리튬 관련주들, 그리고 이차전지 안에서도 어, 빠르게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 우리 그 종목이, 종목인 피엔티 어제 방송 통해서 네, 그 백발백중 네, 에스비에스 방송 통해서 한 번 더 피엔티도 똑같은 관점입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요 시세를 네, 챙긴 거거든요. 그럼 다시 또 이제 이런 종목군들은 또 여기 피엔티 기준으로는 육만 오천 실대, 네, 이차전지 쉬는 날 네, 육만 오천 원 이하부터 육만 원 라인에서의 다시 한, 다시 한번 재매집이고, 이제 후발주자들을 저희가 이제 모아놓고 있죠. 어, 에이프로인데, 그쵸? 네, 어제 딱 그, 딱 전고점, 네, 부근 라인까지 잘 붙여놨습니다. 오늘 차라리 좀 시초가를 이만 원 위로 띄우고 시원하게 좀 돌파가 네, 나오면 좋겠는데, 지금 보시면은 네, 상승 N자 오른쪽 파동을 준비를 해놨죠. 그쵸? 네, 이런 식으로 해놨기 때문에 뭐 계속 네, 지금 여기 이 구간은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매집 타점입니다. 네, 만 구천 원 초반부터 네, 만 팔천오백 원 전후에서는 이제 모아놓고 이제 추세 어, 이만 원 돌파하면 이제 바로 본격적인 상승 추세 진입입니다. 여기 주봉상에서도 네, 이만 원 넘어서면 네, 여기까지는 큰 매물대가 없죠. 그렇죠? 네, 그래서 보시면 큰 삼파동이 이제 나올 수 있는 네, 그런 위치이고, 이차전지 안에서도 순환매가 빠르게 돌고 있어요. 이제 시총 상위, 네, 그 다음에 뭐 소재, 특히 이제 이번 주는 이제 실적 시즌 앞두고 실적은 가장 좋은 쪽은 역시 장비잖아요, 회원님들. 네, 장비이기 때문에 지금 피엔티라든가 하나기술 뭐 이런 애들이 네, 급등한 것도 이런 이유에 기인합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하나씩 다시 또 이제 반등 시, 반등이 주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오늘 그래서 탑픽 그 관심 종목 반등 먹기 타점으로는 네, 코스모화학, 그죠? 폐배터리라든가, 그쵸? 네, 그리고 뭐 전고체 관련 끼 있는 종목들, 한농화성, 네, 뭐 애경케미칼, 뭐 백광산업 이런 애들 있죠. 그러니까 피엔티라든가 뭐 하나기술, 뭐 윤성 에프엔씨, 삼화알미늄 이런 그 우량주 애들, 그러니까 스윙 중기 종목도 좋고, 네, 그 다음에 지금 오늘 단기 종목으로는 이제 코스모화학, 네, 뭐 한농화성, 뭐 백광산업, 네, 이런 종목들이 이제 이차전지 쪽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오늘 조금 이제 시간상 일단 반도체 쪽은 똑같아요. 그냥 여기 눌림목, 네, 그냥 팔백오십 선 눌림목 통해서 네, 여기 돌파 시작점까지 누른 펨트론도 다시 이쁘게 눌러줬네요. 그러니까 지금 P, 그 피엔티도 이런 식으로 네, 돌파 시작점까지 눌러주면 다시 공략 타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장중에 이런 자동차 부품 네, 후발주자들 얘기라든가, 네, 그 다음에 뭐 원전 쪽 얘기들, 네, 그 시간 허락하면 네, 다시 한번 좀 방송 켜서 네, 압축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포인, 오늘 매매 포인트는 어제와 같은 수급이 들어와야 된다. 반대로는 뭐 그렇게 되면 안 되겠지만 시초가 띄워놓고 네, 어제 같은 수급이 없으면 일단 또 한번 또 하루 이틀 네, 반등 주고 쉬는 라인이고, 또 오늘 저녁 씨피아이 발표가 있네요. 그렇죠? 일단 뭐 숫자는 다 예상된 수준으로 나올 거니까 네, 오히려 또 연준의 발언, 인사들의 발언이라든가 네, 또 추이들 네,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겠습니다. 자, 또 하나씩 또 오늘 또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